안녕하세요. 전진건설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2월 13일 목요일이고요. 자, 오늘 모든 장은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전진건설로봇 다시 한번 역사적 신고가 72,000원 부근을 기록을 해 주었습니다. 자, 종가는 64,900원. 자, 15% 상승한 채 마감을 했는데, 일단 여기 윗꼬리, 고점에서의 윗꼬리가 이렇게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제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은 아마 굉장히 조마조마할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이런 분들, 자, 추가적으로 대응하셔야 되는 것들 알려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종전이 선언된다라고 하는데, 자, 주가 전망 지금 이렇게 잘 올라온 전진건설로봇, 이걸로 시세가 끝날 수도 있겠다마는 추가적인 주가 전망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퇴사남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전진건설로봇, 자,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자, 어제 해당 라인 종가 이탈 없이 지켜줬고 오늘 추가 상승 나왔다. 자, 47,500원 돌파 시 전고 터치 및 추가 돌파 가능합니다. 자, 매매 참고해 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여기 지지를 받아주고 난 이후에 35,000원 요 대량 거래에 동반된 시가죠. 시가를 딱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받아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와 주었고, 자, 41,400원 돌파가 나왔을 때 충분히 매매할 수 있는 대응 라인 이런 설정을 해드렸기 때문에 돌파 시 매매할 수 있다. 자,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제가 수도 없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매수 타점을 잡으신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자, 이렇게 돌파가 나왔을 때 이 돌파하는 순간에 매수를 하고, 야, 이탈 시 손절을 하거나 비중 축소를 하는 부분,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응을 알려드렸고, 자, 이렇게 돌파가 나왔을 때 다음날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이런 부분들. 자, 그리고 난 이후에 어저께 여기 이날 잡으신 분들 일단 차익 실현. 자, 강하게 상승이 다시 한번 나왔기 때문에 차익 실현 하고 가시겠다. 자, 그리고 요 저점에 잡으신 분들, 자, 어제보다 저점에 잡으신 분들은 충분히 홀딩이 가능했죠. 이런 강한 상승 나왔고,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은 전고 터치 및 추가 돌파 가능하다. 자, 그런데 이렇게 딱 보기 좋게 이런 전고 터치 또는 돌파가 나와줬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될 게, 여기서 대응을 해야 될 게 뭡니까?
이 대량 거래가 동반된 이 상한가 캔들 있잖아요. 그죠? 이날 만들어준 상한가 기준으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라인을 그어 놓고 이 라인을 위에서 움직이게 되면 상방 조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주식하시는 분들은 이런 상방 조정에 대한 부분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라인을 그어 놓고 보셨다라고 하면 54,800원. 자, 종가 마감 이탈 없이 이렇게 잘 지켜주면서 유지가 되고 있는 부분. 자, 이럴 때는 상방 조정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빠르게 강한 상승이 한번 또 나올 수 있다. 자, 이거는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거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이 의미 있는 이 전고가 돌파가 되었다. 그런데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자, 자금이 한 번 더 유입이 되었다. 자, 이건 추가적으로 더 가겠다라는 의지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자, 세력들이든 자, 본인이 여기 자금을 넣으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자금을 넣어서 자, 여기서 이 정도 짧게 수익을 먹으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자, 세력들은요, 일단 여기서 진입된 자금, 그리고 밑에서부터 진입된 자금, 자, 굉장히 많은 물량이 여기 포진되어 있을 겁니다. 그렇게 됐을 경우 평단도 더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는 있지만 여러분들 이런 7만원대의 평단보다는 훨씬 낮을 겁니다. 자, 그런 보유하고 있는 평단에 보유하고 있는 물량들, 자, 이런 물량들을 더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요, 자, 세력들만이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역사적 신고가, 그쵸? 자, 어느 시점에서 팔지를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자, 이거는 팩트고요. 자, 세력들이 매도 버튼을 누르는 순간, 그 많은 물량이 쏟아지는 순간이 아마 시세가 끝나는 날이 될 거라는 소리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흐름을 유지해주고 상승이 나올 것이라는 걸 일단 이렇게 딱 유지해주고, 이런 그림에서는 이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거란 소리가 되겠다. 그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런 강한 자, 상승이 나오기 전에 전진건설 로봇 외에 재건 관련주에서 이제 젤렌스키가 이제 뭐 통화하는 부분, 그리고 트럼프하고 푸틴하고 이제 통화를 하면서 이제 재건, 종전에 의한 논의, 자, 이런 것들로 이슈를 만들어냈었죠. 자, 그리고 나서 오늘 20%대 강세, 자, 이렇게 나와준 부분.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됐나요? 자, 우크라이나 종전 기대감으로 이제 건설, 철강, 전력주 20대 급등이 나와줬다라는 소리예요. 자, 건설, 철강, 전력이 왜 상승이 나왔나요? 재건을 하게 되면 이제 건설 당연히 전쟁을 하면서 이제 부셔진 건물들이라든지, 자, 그런데 들어가는 철재들, 그리고 이제 전력 공급, 자, 이런 것들이 기대감으로 부각이 되기 때문에 20% 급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런 것들에 의해서 탄력을 받아 상승 나오는 부분들, 자, 이런 것들 여기 이런 라인들 제가 다 설정을 해 드렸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런 상방 조정이 일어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 저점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충분히 대처가 가능을 했었죠. 자, 그러면 요 위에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이 문제가 될 거라는 소리인데, 이제 여기 이제 강하게 갭을 만들어서 상승이 나왔던 요 부분에서 이제 대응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 또는 여기 앞에서 만들어줬던 강한 상승의 고점, 요 고점 부근에서 이탈이 없다. 자, 59,300원과 61,600원 요 라인만 잘 체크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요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이 이제 뭐 몰빵을 하셨다라고 하면 요 구간을 이탈하게 될 경우에는 비중 축소 반드시 해 주셔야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비중 축소를 못하고 추가적으로 강한 하락을 맞이하게 된다. 물론 다시 올라올 수도 있어요. 다시 올라올 수도 있겠으나, 자, 이런 하락 맞이를 하게 되면 아마 감당 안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자, 이런 하락을 미리 미리 피하기 위해서는 일봉상 종가 마감을 어떻게 하는지, 자, 63,000원 이탈을 하게 될 경우에는 54,800원까지 내려올 수도 있다라는 소리예요. 자, 분봉에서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체크를 하는 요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손절하는 할 수도 있는 시점과 그런 것들을 잡아볼 수 있는 거고, 일봉 기준에서는 종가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장중에 하락이 만약에 이렇게 나오더라도 다시 이렇게 끌어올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종가를 확인 잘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런 대응을 하기 힘드신 분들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퇴사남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전진건설 로봇 제가 도와드릴게요. 자, 010-5799-335 전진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위에 물려 계신 분들, <clears throat> 자금 있으신 분들 또는 비중 축소 하셔야 되는 타이밍, 자, 이런 것들 다 잡아 드릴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매수 하실 수 있는 신규 진입 가능하신 분들, 자, 이런 분들 제가 타점 여기 이렇게 잡아드렸던 것처럼 잡아드릴 거예요. 여기서부터 나온 수익률이 단기 100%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저점, 여기서 단기 3거래일 만에 50% 수익 챙겨드렸었는데 여기서도 한번 잡아드렸었고요. 그리고 여기 쌍바닥 잡아줬을 때 여기서도 수익을 충분하게 챙겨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의미 있는 구간으로 설정을 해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소통방에 들어와 계시면 매수 신규 진입 가능하고요. 그 위에 물려 계신 분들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 잡아 드릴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놓치지 마시고 잡아 가셔야 여러분들 손실 보실 수 있는 것들을 줄여 나가실 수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전진건설 로봇은 상을 달성하지 못했지만, 상한가를 달성하지 못했지만, 자, 대동기어 오늘 상한가 터치를 해 주었어요. 상한가 터치를 해주고, 자, 대동기어는 종가 마감 22%대에 마감을 해 주었는데, 여기 앞에서 여기 제가 말씀드렸던 요 구간에서 굉장히 많은 수익을 챙길 수 있었어요. 요 앞에 여기 더 저점에 이렇게 상승 강하게 나왔을 때도 여기서 잡아드린 이후에 추가적인 수익 만들어 드렸었지만, 이미 여기서 여기 위에서 팔고 난 이후에 여러 차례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소통방에서. 그쵸? 그리고 13,300원 요 언저리에서 매수 진행하시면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다. 지금 현재 굉장히 강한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갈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나서 강한 상승을 만들어 주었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난 이후 여기서도 동일하게 상방 조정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쵸? 바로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면 더없이 좋았겠죠. 하지만 이런 조정, 며칠의 조정을 걸쳐서 이런 다시 한번 강한 상승 만들어내기엔 충분했고요. 자, 이렇게 됐을 경우에 다시 한번 대응을, 자, 이것은 제가 대응을 도와드렸던 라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대응을 도와드리자면 여기 동일하죠. 여기 시가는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종가, 자, 요 두 라인 가지고 대응을 하시면 되는데, 다음날 이렇게 위에서 움직임을 보여준다. 그러면 이 부분도 역시 동일한 상방 조정 맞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상방 조정이 되면 다시 한번 시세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져요. 자, 이런 그림이 안 나올 것 같죠? 이런 그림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이런 그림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주가가 한번 움직임을 보여주게 되면 굉장히 탄력받아서 좋은 움직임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이런 상방 조정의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바로 바로 물량을 확보해 준 부분이기 때문에 더없이 더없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상승분이 강하다. 자, 이런 것들은 일단 짧게 바로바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여기서 차익 실현이 한번 나올 수도 있는 상황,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조정이 한번 찾아올 수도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위에 물려 계신 분들 존재하죠. 당연히 윗꼬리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21,500원 여기를 이탈할 경우에는 아까 전진건설로봇 말씀드렸듯이 비중 축소해 주셔야 돼요. 반드시. 그쵸? 자, 아무래도 이제 추가적인 재건 관련주 통해서 상승은 더 나올 수도 있겠으나 손실을 굳이 보면서 끌고 갈 이유는 없다. 왜냐, 현재 굉장히 높은 고점입니다. 여기 7,500원대 주가가 26,000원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것들 인지해 주셔야 되고요. 26,000원대 대략 300%가 올라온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종목들 뭐 추가적으로 더 갈 수는 있겠으나 굳이 손실을 봐가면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다라고 하면 마이너스 300% 이거 회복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내가 여기서 1,000만 원이 묶여 있어. 그럼 300만 원 평단을 낮추려고 하면은요, 이 이상, 2배 이상, 대략 5천만 원 정도 정확한 타점을 잡아놔야 평단을 내릴 수 있다. 그쵸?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시세가 나왔을 때 탈출 또는 굉장히 좋은 수익률을 만끽할 수 있다. 하지만 이미 시세가 끝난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다시 들어오기에는 시간적 소요가 굉장히 많이 필요할 것이다 라는 소리입니다. 아시겠죠? 자, 원점이 안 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에코프로. 자, 간단한 예로 들어드리자면, 자, 여기서부터 시작된 굉장히 높은 역사적 신고가를 기록한 이런 에코프로도 자, 무궁무진할 거라고 말씀을 여러 유튜버들이 말을 했죠. 뭐 300만원도 간다. 자, 그렇게 말을 했던 주가가 다시 원점에 오기까지는 대략 1년도 채 걸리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손실을 보게 되면 여기서 다시 회복하기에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다. 아직 하락이 멈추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서 다시 끌어올리려면 굉장히 많은 자금이 들어와줘야 앞에 물려 계신 분들의 본전 탄출의 기회를 줘가면서 자, 물량을 받아낼 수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자, 이렇게 길면 길수록 돈이 더 많이 들어가요, 여러분들. 이런 거 아셔야 돼요. 자금이 많이 들어가는데 세력들이 들어오지 않으면 회복이 불가능하다는 소리예요. 자, 그리고 이런 그림이 받쳐주지 않는다. 자, 이것도 굉장히 탄력받아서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죠. 대략 2,500원, 3,000원에서 엄청난 10배가량의 상승이 나온 거예요. 자, 그 이후에 이런 긴 조정, 가격 조정이 이루어지고 난 이후 9,300원대, 제가 말씀드렸던 9,300원대에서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런 흐름, 그리고 대량 거래가 동반된 이런 강한 이런 시세가 나오지 않는다면 이런 수익이 나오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런 바닥권에서 다 잘 잡아서 들어가 주면 이런 굉장한 좋은 수익률이 발생을 하지만 위에 물려 계신 분들 아직도 수익이 안 나왔단 말이에요. 밑에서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은 지금 100% 이상 수익이 발생을 했지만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은 올라와도 문제잖아요. 그죠? 내 본전이 언제 오는지, 그리고 오는 중간에 내려가진 않을지, 자, 이런 것들이 굉장히 걱정이 되실 겁니다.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위에 물려 계셔서 지지부진한 흐름, 그리고 나는 수익이 나오지 않고 오히려 손실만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런 종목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쵸? 최근에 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이제서야 조금 올라오고 지금 국내 증시가 그나마 조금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다리는 동안 제가 수차례 소통방에서도 수차례 이런 오늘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하나비전 같은 거 오늘 하나비전 강하게 상승 나왔죠. 이런 것들 하시라고 제가 교육방, 이렇게 교육방에서 올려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예수금을 설정해 놓으셔야 제가 여기서 잡아드린 타점이고요. 그리고 나서 하나, 둘, 대략 2거래일에서 3거래일 만에 상한가 35%가량의 수익률이 발생을 했어요. 그쵸? 자, 이렇게 예수금을 쌓아나간 이후 확보를 해놓은 상태에서 비중을 정확한 타점에서 실어놔야 위에 물려 계신 분들도 어느 정도 평단을 낮출 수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쵸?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1,000만원 확보돼 있고 내가 5천만원이 있어. 그러면 평단을 뭐 순식간에 뭐 절반 이상은 낮출 수는 있겠으나 보통 1,000만원에 이렇게 몰빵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1,000만원이 작은 돈도 아니고 이 1,000만원을 구하는데 1,000만원을 다시 여기 저점에서 비중을 실어도 이거 평단 얼마 낮아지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 위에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예수금 쌓아가실 수 있게 제가 지속적으로 수익 나올 수 있는 종목 소통방에서 제가 항시 챙겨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것들 해 놓으셔야 추가적으로 타이밍이, 적절한 타이밍이 왔을 때 대비가 가능하다라는 소리입니다. 전진건설로봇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을지 사실 의문점이 많죠. 이런 윗꼬리가 발생을 했는데 더 갈 수 있을까? 아니면 이대로 시세가 끝날까? 그죠? 자, 종전이 된다 라고 하면 이제부터는 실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뭐 건설, 아까 보여드렸듯이 건설, 그리고 전력, 그리고 뭐 철강, 이런 종목들 관련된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오면 그 부분에 이제 실적에 대한 부분으로 상승이 나올 거고, 종전이 되면 재건 이슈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일시적인 재료 소멸입니다. 일시 재료 소멸. 그쵸? 자, 그런 것들로 인해서 기사를 만들어낼 것이고요. 그 기사를 만들어내게 되면 이제 세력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 있다. 그쵸? 자, 그런 것들에 대비해서 세력들이 자, 매도 버튼을 누르기 전에, 클릭하기 전에 우리가 한 발 빠르게 욕심을 줄인 상태에서 차익 실현이 나와줘야 된다. 자, 완벽하게 100% 비중 다 몰빵, 전부 차익 실현을 하시라는 게 아니고, 자, 비중을 덜어내시라는 거예요. 수익을 챙겨가면서 하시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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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이 나왔을 때, 자, 분할로 덜어내 가면서 수익을 챙기시는 게 가장 바람직한 전략이다. 아시겠죠? 자, 아직 완벽하게 끝났다. 전진건설 로봇 더 이상의 수익은 없을 것이고, 자, 전진건설 로봇 역사적 신고가는 이대로 끝이 날 것이다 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 말을 잘 인지해 주셔야 돼요. 자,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기 때문에 저점에 신규로 혹시 오늘 이렇게 매도하신 분들 신규로 진입할 수 있는 타점은 제가 소통방에서 잡아 드릴 거예요. 소통방에서. 자, 그렇기 때문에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 신규로 진입하실 수 있는 오늘 매도하신 분들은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제가 새로운 타점, 여기서 잡아드렸던 것처럼 제가 추가적으로 눌렸을 때나 아니면 상승이 나왔을 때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는 타이밍, 이런 타점을 제공해 드린다. 어디세요? 자, 이 소통방에서 제가 제공을 해 드릴 거다 이 소리예요. 전진건설 로봇 010-5799-335 전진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에 입장 바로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전진건설 로봇 이외에도 제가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다 챙겨 드릴 겁니다. 자, 어떤 급등주가 나올진 모르겠으나 제가 급등주 땡땡땡땡 종목들 제가 급등주 소통방에 바로바로 올려드리니까 010-5799-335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교육방에서 지금 활발하게 종목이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교육방에서 지금 현재 수익인 종목들, 홀딩 사인 나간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있고, 현재 시간 외에서 급등 중인 상황, 이런 뭐 제주반도체, 그리고 퀄리타스, 그리고 가온칩스, 자, 이런 것들 미리 지금 매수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1차적으로 매수가 진행이 된 종목도 있고, 완벽하게 2차 매집이 끝난 종목도 있고, 이런 매집이 끝난 종목은 현재 수익으로 지금 홀딩 사인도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이런 종목들 만나보셔야죠. 지금 이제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 지금 완전 박스권을 탈피해서 지금 상승권 궤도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 타이밍을 놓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죠? 이미 주가가 급등하고 난 이후에 잡으시게 되면 높아요. 미리 저점에 잡으셔야 돼요. 매수는. 그죠? 위에서는 매도, 그쵸? 근데 이미 상승이 탄력받아서 상승이 나오게 되면 이제 눈에 막 띈단 말이에요, 종목들이. 그러면 여기 위에서 잡을 수밖에 없어요. 자, 관심이 없을 때 여기서 매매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자, 그런 습관 들일 수 있게 제가 소통방에서 다 매수 타점 진입하실 수 있게 제공을 해드린다. 아시겠죠? 자, 주저하지 마시고 소통방 사인 드릴 테니까요. 퇴사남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010-5799-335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입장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2월달 지금 매집 진행되어 줘야 되는 종목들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3월달에는 상승장이 올 수도 있어요. 자, 그런 부분에 대비해서 미리 매수가 진행이 되어 줘야 된다. 아시겠죠? 자, 내일 대응은 내일 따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퇴사남이었습니다.